라크쉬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탈다림을 다시 장악하려 합니다. 첫 번째 승천자로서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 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제가 사이오닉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대들 양쪽 병력이 모두 절 지원해야 합니다. 병력을 즉시 제게 보내십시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동맹 기지가 위험해.
적테란 전장에서 발견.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십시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절 지원해줄 병력을 보내주십시오. 제가 이 반란을 진압하겠습니다.
부족해. 연구 완료. 저기 동맹 기지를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연구 끝났어. 이건 솔직히 너프 해야 돼. 에너지가 모자라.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력장 안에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아몬의 군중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건 동력장 안에다 해야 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혼종. 저놈들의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연구 끝났어. 이건
주위에서 원시생물 여러 마리가 감지됩니다. 그것들의 psionic 울음소리가 거슬리는군요. 혹시 여유병력이 있으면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베스핀 가스 연구 완료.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은폐 유닛 발견. 탐지 필요함.
거기엔 소환 못해. 보급품이 부족해. 수정탑 go go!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적이 구덩이로 가는 경로에 요새를 구축한 모양입니다. 요새를 불태울 준비를 하십시오.
승리가 눈앞입니다. 그대로 밀고 나가십시오.
원시 생물이 곧 떠날 겁니다. 여기서 안 보이는 건 반가운 일이죠. 그래도 웬만하면 그대가 처치해도 많은 밤 아몬의 하수인들을 기다립니다. psionic 지원을 계속 유지해 주십시오. 제가 놈들을 그 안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이 혼종들에게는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라크시르가 끝났습니다. 놈의 비참한 모습을 보십시오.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도전할 때 이렇게 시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